좋은데? 소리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엽떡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요새 분말이 잘 나와가지고 맛이 거의 비슷해요. 그리고 이거는 통대창이랑 만두랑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치즈. 이건 처음 해봤는데. 맛있겠다.
짠! 다 먹었습니다. 이거 엽떡식 분말이 단계가 있거든요. 저는 이거 4단계로 했는데 매워요. 그래도 이게 매워서 이게 통대창이랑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